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우리 지금 오늘 한진칼을 보시면 종가가 굉장히 큰 급등을 했죠. 급등을 하고 다시 시간에서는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한가까지 갔어요. 우리가 보면 오늘 거래 미니 체결된 내역을 보니까 제가 어때요 여러분들? 딱 7만 주 정도죠. 30분에 얼마가 체결됐어요? 6만 주가 체결되면서, 그렇죠? 보이시죠? 6만 주가 체결이 되면서 주가 자체가 26%로 올랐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뭐다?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서 지금 종가 자체가 급등을 하고 시간에서 하락을 했는데요. 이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이라든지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월봉의 모습을 보죠. 자, 월봉의 모습을 보는데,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 자, 주가 자체가 예전에는 뭐죠? 무슨 경영권 이슈가 있으면서 지금 급등을 했다가 주가 자체는 다 내려왔어요. 그리고 최근에 한번 다시 바닥을 짚고 일어서는 가운데 있는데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장대 양봉의 절반이라고 생각해요. 이 봉의 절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44,500원 정도가 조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거를 그럼 우리가 주봉에 거요. 주봉에다가 44,500원을 긋습니다. 항상 월봉부터 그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긋고요. 우리가 또 봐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들, 주봉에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주봉에서 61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봉에서 61선의 의미, 61선의 의미 무엇일까요? 주봉에서 61선은 저는 분기 실적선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한 달이 영업일수를 대략 20일 정도 됐죠. 그리고 3개월 정도는 60일 정도 돼요. 그렇죠? 그러면 분기 실적은 언제 발표하죠? 맞아요. 3개월마다 발표해서 주봉 60일선은 우리는 딱 분기 실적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60일선을 돌파할 경우 이때부터 여러분들 실적이 좋아지신다고 보면, 이런 것들은 우량주의 안에서는 굉장히 잘 맞는다는 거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인 분석을 할 텐데 일봉으로 한번 보죠. 일봉에 가서 4,500원을 긋고요. 일봉에서 4,500원을 그어요. 4,500원을 긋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얘는 얼마라고 봐야 될까? 이만큼 올린 거기 때문에 42,350원이 오늘의 종가라고 봐도 무난하겠죠? 42,350원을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그렇죠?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 한번 최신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최신 뉴스 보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뭐 본인 종목들이 좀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전화드려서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뉴스를 보면 유동성 확보 지속, 전방위 자금 조달 행보 외 그래만의 4천억 확보 유동 비율, 다른 뉴스는 없죠. 한번 더 볼까요? 크게 다른 뉴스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 최근에 한진칼 공시사항도 좀 봅시다. 이것도 중요하니까. 보시면 유형자산 처분 결정, 유동성 확보 얘기 나왔었으니까 한번 반기 보고를 보면 이익이 나고 있죠. 여기보다는 줄었지만 그래도 이익은 나고 있는 거고, 주주에 관한 사항도 여러분들 좀 보시고, 낯익은 이름들이 많죠. 예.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소송 사건 이 정도 크게 기업 자체는 문제가 될 건 없네요. 그쵸? 그러면 원래 종가가 여기였단 말이에요. 그쵸? 내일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여러분들? 내일 뭐 시간에서 더 내려가고 싶어도 못 내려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더 내려가고 싶어도 못 내려가. 47,300원이죠. 47,300원. 300을 이렇게 그어놔요. 이렇게 그어놓고, 자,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중요시하게 하는 건 장대 양봉의 절반인데, 뭐 거의 장대 양봉의 절반 부근이긴 해요. 근데 이거는 좀 허수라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볼 때 여기에 절반이 좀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에 절반 정도. 이 가격대 절반만 지지를 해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대략적으로 여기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내일 시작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분명히 47,300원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갭하락을 하면서 여기서 하한가 갈 수도 있겠죠. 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갭하락을 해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내일 종가 자체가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뭐 갭하락을 하더라도 아래 꼬리를 잡고 45,300 여기 요 정도.
그렇죠? 여기 절반 가격대. 아니면 갭하락을 해서 이렇게 쭉 올라오든지 쭉 올라오면서 45,000원 부근을 지금 지지를 해줬으면 저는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주가 자체는 내일 종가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시간에서 우선주, 한진칼 우선주는 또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우선주는 또 올라가고 3% 정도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 부분만 추세는 흐름을 상승으로 만드는 흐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잘 지지를 해주면 종가 자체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추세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한진칼 여러분들 뭐 대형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손실이다가 수익일 텐데도 어떻게 손을 잡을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한진칼 관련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도 항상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한진칼은 제가 보기엔 진짜 오늘 한번 뉴스만 보고 마칠게요. 종가 특정 계좌군인데, 그러면 소수 계좌, 특정 계좌군, 단일 계좌로 좀 한 번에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요. 이래서 또 투자 주의 종목까지 지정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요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